자, 29페이지 이제 다른 장 제9장 일상무상분, 하나의 상은 상이랄 것도 없어. 이제 이 장면이 좀 바뀌어요. 이제 다른 내용이 좀 나옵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부처님이 다시 또 물어요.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수다원이 능작신념오되, 수다원이 된 사람이 능히 이렇게 생각을 짓되 아득 수다원가 부아 내가 수다원가를 얻었습니다 라고 생각을 짓겠느냐 아니겠느냐? 수보리가 대답해서 말하기를 불량이다 세존아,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무슨 까닭인고 하면 수다원은 명의 임유로되 이름하여 임유라고 하는데 이무소입이니 그런데도 들어간 곳이 따로 있지 않으니 불입 색성향 미촉법일세, 색성향 미촉법에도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름하여 수다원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 이제 무슨 말이냐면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 요 소승사과에 대한 얘기는 몇 번 들으셨죠? 소승사과라는 것은 이제 부처님의 제자가 되어가지고 진리를 들어서 그 진리를 얼마만큼 가까이 이해하고 또 정밀하게 이해를 하고 받아들이고 내가 체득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이제 성인의 지위가 조금 나뉘는 거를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해 놨어요. 부처님 당시 때부터. 제일 첫 번째가 수다원인데, 수다원은 임유라고 합니다. 번역하면 임유라는 것은 흐름에 들어갔다라는 뜻인데 무슨 흐름이냐면 성인의 흐름, 성인의 무리에 좀 들어간 분, 이런 뜻이에요. 이제 막 성인의 무리에 들어갔어. 그래서 완전한 성인이라고 부르기는 좀 못한데 그래도 성인이야. 예. 그 뭐 예를 들면 그거야. 그 의사도 보면은 왜 인턴 의사 있잖아요. 예, 전문의 되기 전에. 전문의라야 원래 사실은 의사거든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근데 인턴도 우리는 의사 선생님이라 부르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 이제 막 대학교 졸업하고 의사라는 지위에 들어간 사람이야. 인턴은. 이제 막 중생심을 좀 벗어나서 성인의 지위에 이제 막 좀 들어간 사람, 이 사람이 수다원입니다. 수다원은 특징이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직접 눈으로 확인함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따로 있다는 의혹, 미혹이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부처님 법을 의심하는 마음이 완전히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욕망이, 거친 욕망들은 사라졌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욕망 남아 있습니다. 네, 그게 수다원이에요.
자, 그래서 수다원은 요 세 가지 특징만 있으면 수다원이기 때문에 수다원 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안 그래요? 진리를 내가 완전하게 이제 잘 이해해가지고 진리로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내가 확인을 해, 스스로가. 그래서 확인이 되고 나면은, 확인만 되고 나면, 그러면 의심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내가 따로 있다는 착각 금방 없어질 수 있어요. 물론 가끔씩 또 이제 그렇게 착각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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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빠져가지고 실수 가끔씩 할 때 있습니다. 수다원도. 예. 근데 근본적으로는 진리를 봤기 때문에 그 의혹이 금방 사라져요. 미혹이. 그리고 거친 번뇌, 거친 욕망이 사라졌습니다. 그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닙니다. 젊었을 때 공부 수행 열심히 하셔가지고 굳이 불자 아니라도, 불교 아니라도 뭐 다른 종교라도 젊었을 때 학식이 높고 열심히 공부하시고 그렇게 잘 사신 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편안하게 삶을 사시면서 거친 어리석은 생각을 일으키지 않고 살아가시는 분들 보이잖아요. 그런 분들은 수다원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수다원 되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우리 불자들은요, 뭐 사실은 성불하는 게 목적이지 부처가 되는 게 목적인데, 근데 그거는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러면 최소한 금생에 나는 죽기 전까지 수다원은 이루고 죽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수다원은 바짝 바른 가르침 만나가지고 바르게 공부하면은 그러면은 뭐 몇 달 만에 또 수다원 될 수도 있어요. 몇 년 열심히 수행하면 수다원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뭐 여러분들 마음속에 금생에 나는 죽기 전에 꼭 수다원은 이루고 죽겠다, 그런 원력을 좀 세우시면 좋을 것 같아. 그런데 부처님께서 그 이제 질문을 하시는 거야. 그렇게 수다원이 된 사람이 자신의 마음속에 스스로 생각해가지고 나는 수다원을 얻었다라고 생각하겠느냐? 라고 물었어요. 자, 한번 상상해 봅시다. 수다원을 이룬 사람은 진리를 봤어. 진리가 뭐야? 무주상이야. 무상이고 무하고 공이야. 그걸 본 사람이에요. 그죠? 그걸 본 사람이, 체득한 사람이 내가 수다원을 얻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무주상이잖아요. 어디에도 머물지 않아. 내 마음이. 나라는 착각에 머물지 않아요. 내가 따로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났어. 근데 그 사람이 내가 수다원을 얻었고 너는 못 얻었으니까 내 대단하지. 나를 숭배하고 내 가르침을 따라야 되겠지. 내 말이 옳지. 내 말 옳고 다른 사람은 틀렸으니까 내 말 잘 들어. 그렇게 마음을 일으킬 수 있겠냐고. 없어요.
그렇게 한다면 누군가가 내 말만 옳다, 내게 옳다, 나는 대단한 사람이다, 나를 따라라 라고 얘기한다면 그 사람은 수다원과를 이룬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이제 좀 아시겠죠? 예. 이 스승을 고르는 눈이 좀 있어야 돼요. 스승을 볼 수 있는 눈은요, 경전을 통해서 갖추어집니다. 이미 2500년 전부터 부처님께서, 그다음에 수많은 선지식들께서 스승이 어떤 사람일지에 대한 얘기를 다 해놓으셨어요. 진리가 어떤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다 해놓으셨어. 근데 그거 안 보고 전부 다 머릿속에, 마음속에 스스로 상상하는 게 있어요. 스승은 이런 것이다, 이럴 것이다. 그렇게 수다원이 내가 수다원이라고 그런 생각을 짓겠느냐? 그러니까 수보리가 바로 대답하지. 불야합니다. 세존이시여. 불가능합니다. 그런 거 택도 없습니다. 무슨 까닭인가 하면 수다원이라고 하면 이름을 입류라고, 흐름에 들어갔다라고 부르는데, 그런데 실제로는 어떤 흐름에 들어간 게 없어. 성인의 흐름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성인의 흐름이 따로 있느냐? 성인의 어떤 뭐 유행이라는 것이 따로 있느냐? 성인의 가풍이라는 것이 따로 있느냐? 그런 거 없다고. 그러니까 어디 입류라고는 하지만 들어간 곳이 따로 없기 때문에 입류라는 이름만 있을 뿐이야. 또 불입 색성향 미촉법일세. 어디 다른 장소에 들어간 게 아니고 거기다가 이제 이 사람은 무주상을 체득했기 때문에 색성향 미촉법에도 들어가지 않아. 우리는 지금 색성향 미촉법에 다 들어가잖아요. 누가 야 이 새끼야 라고 욕하면 그 소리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헤어나오지를 못합니다. 맨날 며칠을. 그죠? 계속 이 새끼야 그랬어, 이 새끼야 그랬어, 저 새끼가 이 새끼라 그랬어. 예. 몇 달 며칠이 뭐야? 평생 가기도 해. 여러분들이 지금 마음속에 원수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하고 뭐 때문에 틀어졌습니까? 아마 말 한두 마디에 틀어진 경우도 많이 있을 거야. 아니? 그죠? 예. 평생 가. 그 말 한마디에 들어가 잡혀가지고. 근데 수다원은 그게 안 들어간다고. 색성향 미촉법에도 안 들어가는데 무슨 입류냐고. 그죠? 예. 어디에도 안 들어가. 그러니까 수다원이라고 스스로가 마음속으로 생각 안 해. 심영. 그래서 이름하여 수다원입니다. 그러면 좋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사다함이 능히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내가 사다함과를 얻었다라고 생각을 짓겠느냐, 안 짓겠느냐? 사다함은 이제 그 수다원 바로 위에 단계에 있는 성인입니다. 사다함은 일왕래라고 번역을 해요. 한 번 갔다가 온다. 왕래라고 해가지고 이제 사다함이라고 하는데, 이 사다함의 특징은 조금 더 진리에 더 많이 가까워지고 진리에 정미로워졌어요. 사다함이 아는 진리와 아라한이 아는 진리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진리는 똑같은데 얼마나 정미롭게 아느냐예요. 여기서 지금 그 장동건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장동건 다 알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장동건 이름만 알지 서로 아는 거 아니잖아. 정미롭게 알지 못하잖아. <laughs> 그거. 예. 진리를 알기는 아는데 얼마나 정미롭게 가깝게 친하게 아느냐. 그 차에 의해 가지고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이 나뉘어지는 것이지 진리의 내용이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다함은 수다원보다는 조금 더 정미롭게 진리를 알게 되어서 그래서 욕망도 훨씬 더 옅어져 버렸어요. 예. 그래서 욕망이 아주 많이 옅어졌기 때문에 다음 생에 이 사다함을 이룬 사람은 다음 생에 죽어서 천상에 태어납니다. 그리고 천상에서 한번 다시 또 죽어가지고 인간 세상에 태어나서 거기서 성불해서 부처가 돼요. 그래서 일왕래라고 부릅니다. 한번 왕래한다고. 태어난다는 것은요, 욕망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태어나기 위해서는 욕심과 욕망, 색욕이 있어야만 태어나요. 색욕 없이 태어날 수 없습니다. 이제 중생이 우리가 태어날 때요, 싹 다 우리는 우리 지금 나의 엄마 아빠가 좋아가지고 그 태 속에 들어간 겁니다. 내 엄마 아빠가 마음에 들어서. 보통 여자분들은요, 아버지가 마음에 들어서 태에 들어갔고요, 남자분들은 어머니가 마음에 들어서 태에 들어가요. 예. 그렇게 봅니다. 티베트 불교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티베트 불교에서는요, 비구 스님이 돌아가실 때는요, 여자는 못 들어오게 합니다. 임종을 못 보게 합니다. 왜냐하면 임종할 때 그 법력이 좀 약해질 수가 있는데, 사람이 깨어있을 때 하고 몸과 마음이 쇠락했을 때하고 법력이 좀 달라지거든요. 어쩔 수 없이. 근데 어쨌든 그 비구 스님이 돌아가실 때가 되어서 법력이 조금 쇠락해졌는데 그때 여자를 보면은 색심이 동해가지고 다시 또 다음 몸을 받는데 더 강력한 그런 욕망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자는 못 들어오게 합니다. 티베트 불교에서는 임종할 때 남자 스님한테는. 사다함은 욕망이 엷어져 가지고 한 번 천상에 태어나고 인간에 태어나는 거예요. 그것도 골라서 자기가. 아직 그 말은 아직 욕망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욕망을 아주 엷게 조금만 가지고 있어서 자기가 조절할 만큼 돼요.
그게 사다함입니다. 사다함이 능작신여모대 아득 사다함과 부하 내가 사다함을 얻었다라고 그런 생각을 짓겠느냐 아니겠느냐. 수보리가 말하기를 택도 없습니다. 아닙니다. 부처님이시여. 무슨 까닭인가 하면 사다함은 명일왕래로되 이름하여 일왕래 한 번 왕래한다라고 하는데 이 실무왕래일세. 근데 실제로는 왕래하는 게 없어. 이 사람은 욕망이 많이 옅어져 버려가지고 자기가 그냥 골라가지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일 뿐이지 실제로 어디 갔다 오는 게 아니라 하늘 세계에 갔다가 오고 인간 생에 태어나고 죽고 이게 아니라고. 자기의 마음속에는. 이해가 되죠? 너무 엷어가지고 그냥 자기가 이렇게 손 한번 이렇게 딱 폈다고 딱 타서 접는 거하고 똑같아. 실제로 갔다 오는 게 없어요, 그 사람은. 그래서 사다함입니다. 또 다음 수보리아 의오나오 아나함이 능작신여모대. 이제 다음번에는 아나함이에요. 아나함은 이제 불례라고 해석을 합니다. 중국말로 불례. 더 이상 오고 가는 것이 없어. 사다함은, 아나함은 세 번째 단계예요. 그래서 이 욕망에서 완전히 딱 벗어나 버렸습니다. 아나함은. 그래서 오고 가는 게 없어. 이 아나함이 내가 아나함을 얻었다라고 말하겠느냐? 수보리가 말하기를 아닙니다. 부처님이시여. 무슨 까닭인가 하면 아나함은 이름하여 불례로되 실제로는 진짜 불례조차도 없어. 오지 않는다라는 생각조차도 없어. 모든 게 욕망에서 완전히 벗어나 버렸기 때문에 오지 않는다라는 것도 억지로 내가 굳이 그것을 가자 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아나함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이 쭉 나오는 그 소승사가 얘기를 쭉 하는 이유가 목적이 진리를 봤다면 상이라는 것을 낼 수조차 없다고. 상이라는 것을 만들 수가 없어요. 하나의 상조차도 용납이 안 돼. 진리에 가까이 간 사람은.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근데 이제 여기 지금 소승사가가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이 나오니까 이제 보통 이제 또 이제 이렇게 잘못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수다원 이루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사다함, 아라함, 아나함, 아라한이라는 단계를 거쳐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건 전혀 아닙니다. 니까야 부처님 초기 경전에도 보면요, 부처님이 설법을 하시는 장소에 일반 평대중들이 있는데 그 설법을 듣고 어떤 사람은 수다원을 이루고 어떤 사람은 바로 아라한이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나오잖아요, 경전에. 예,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수다원도 못 이루고 다만 기쁜 마음을 가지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
진리의 말씀을 듣고 기쁜 마음이 일어난 사람이 있고, 또 그냥 어느 순간 확 그 스님이 말하는 진리가 훤히 눈에 딱 보여가지고 그 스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수다원 돼버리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 단계를 수다원을 거치고 사담, 사나, 사담, 아나함, 아라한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야, 야보스님이 얘기를 합니다. 재행이 무상하야 일체 고로다. 재행, 모든 움직이는 것이, 행위라는 것은 단일 행자니까 행자가 나오면 움직인 거는 움직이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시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모든 움직이는 것은 무상해가지고, 이 세상에 멈춰있는 거 있어요, 없어요? 또 시작한다. 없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모든 것은 재행이에요. 그죠? 그 모든 것은 무상해가지고 일체가 싹 다 고니라. 부처님께서 정형적으로 제자들에게 묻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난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 가운데 항상한 것이 있느냐 없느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무상합니다. 그러면 무상한 것은 고통이냐 아니냐? 무상하니까 옛날에 대학 다닐 때 생각해 보세요. 학교 다닐 때 좋아하는 이성이 있는데 서로 관심이 없었는데 좋아하는 마음이 생겨버렸는데 어떻게 자꾸 이렇게 인연을 짓다 보니까 서로 사귀게 됐어. 무상하니까 사귀게 됐잖아. 좋은 거 아니요? 무상하니까 둘이 살다가 자식이 생겼어. 좋은 거 아니야?
그게 쭉 가면 좋죠.
그쵸.
그것도 변하니까.
예. 그 행복한 것이 변해가거든. 행복한 것이 무상하거든요. 그게 문제예요. 예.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 삶이 고통스럽다, 이 세상 전체가 무상하다라는 사실도 인정 잘 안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무상한 거는 좋다 인정하겠는데 그것이 꼭 고통은 아니다라고 또 인정 안 하려고 또 해요. 근데 행복한 것, 그 행복한 것도 무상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변해가거든요. 그래서 변해가서 결국에는 죽거든요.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헤어지는 게 괴롭고요. 아끼면 아낄수록 없어지는 게 힘들어요. 가진 게 많으면 많을수록 죽기 싫어요. <laughs> 네. 그러니 결국에는 헤어져야 돼. 만난 사람은 결국에는 무조건 헤어져야 되고요. 내가 아끼는 것도 결국에는 사라지고요. 내 몸뚱아리도 결국엔 죽어요. 그러니 무상한 것은 고입니까 아닙니까? 고예요. 무상한 것은 고예요. 다시 또 묻습니다. 고통스러운 것, 무상한 것을 나의 것, 내 것이라고 집착할 수 있느냐 없느냐? 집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왜 없어? 집착하면서 다들.
<laughs> 어? 집착 다 하잖아.
집착하면 안 돼요.
집착하면 안 되지. 근데 집착하잖아.
네.
응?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내가 이제 그걸 비유를 그렇게 들어요. 아침에, 언제 아침에 똥을 시원하게 쌌어. 아주 잘 빠졌어, 얘가. 똥이 너무너무 잘 빠졌어. 그래갖고, 이 똥 내가 싼 똥이지만 너무 이쁘게 잘 빠졌다. 그거 딱 표구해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어야지. 그래, 갖고 있는 사람 있습니까? 아니잖아. 무상한 것, 더러운 것, 고통스러운 것을 내 거라고 집착하면 안 돼. 근데 왜 내 몸뚱아리를 집착하고 좋아하고 꾸미고 찢고 이렇게 막 바르고 찍어 바르고 막 그렇게 다 아끼고 보듬고 삽니까? 내 몸뚱아리는 똥공장 아닙니까? 똥공장, 똥 만드는 똥공장 아니요. 어? 근데 똥공장, 똥 싸놓은 거는 더럽다고 얼른 물 내리면서 똥공장은 왜 그래 아끼고 다들 보듬고 사냐고. 내 몸뚱아리랍시고. 무상한 것을, 고통스러운 것을, 괴로운 것을, 더러운 것을 내 것이라고 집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무아예요. 무아. 예, 요게 정형적인 부처님의 질문 구절입니다. 이 세 가지 질문, 모든 것은 무상하냐 아니냐, 무상한 것은 고통이냐 아니냐, 고통스러운 것은 나의 것, 나라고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핵심이에요, 사실. 요걸 물은 거예요, 지금. 그 나의 것, 모든 것이 무상해가지고 일체가 다 곤데, 근데 내가 수다원이다 라고 집착하면 그것은 잘못된 거예요, 아니에요? 내가 수다원이다 라고 하는 그것은 무상해요, 안 무상해요? 무상해요. 예. 그것은 고통이에요, 아니에요? 고통이에요. 집착하는 순간. 그죠? 그래서 이 말씀 하신 거야. <laughs> 어? 다음 거 봅시다. 삼위성문이 이 세 지위의 성문, 수다원, 사담, 아나함이라는 이 세 지위의 성문, 성문이라는 것은 부처님의 말씀, 가르침을 듣고 깨달은 사람을 성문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소승사과들은 전부 다 성문입니다. 이 세 지위의 성문들이 이 출진이라 이미 경계에서는 다 벗어났어. 때에서는 싹 다 벗어났어. 진이라는 건 티끌 진짜고 때라는 뜻이고 바깥 경계 대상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바깥 경계 대상, 때하고는 싹 다 상관이 없이 벗어났어. 그래서 왕래 구정의 유소친이로다. 그런데 오고 가고 정미로움을 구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좀 친소, 친하고 가까운 게, 친하고 먼 게 좀 있어. 이 내 세 성인은 내가 설명 다 했어요, 이거. 예, 친소가 있는 것이다. 명명삭가가 원무과하니.
밝고 밝게 저 사과라는 것이 있는 듯 하지만 본래는 그 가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요. 수다원 가위가 따로 있고 사다함 가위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걸 따로 있다고 하는 순간 그러면 그걸 집착한 거예요, 아니에요? 집착한 거잖아요. 다만 제자들에게 희망을 주고 또 이렇게 공부해가면 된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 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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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있다. 조금만 해봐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일 뿐이지 실제로 어떤 정확한 이 선이 있어가지고 그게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고. 예, 원래는 가위가 따로 있는 게 아니야. 아니, 부처하고 중생이 따로 없는데 <laughs> 어? 처음 출발점부터 부처하고 중생이 따로 없는데 부처로 가는 길에 네 가지 단계가 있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좀 나누어진 것일 뿐이야. 그래서 환하공신이 즉 법신이로다. 한화공신, 한하라는 것은 헛개비라는 뜻이에요. 헛개비. 헛개비로 텅 빈 몸뚱아리가 곧 법신이다. 내 몸뚱아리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내 몸뚱아리가 헛개비 아닙니까? 오아시스. 여러 가지 내가 바라는 욕망에 의해 가지고 내가 목이 말라가지고 물이 먹고 싶으니까, 그러니까는 물이 저기 어딘가에 있을 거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바라고, 거기에다가 아지랑이가 피어오름으로 인해 가지고 언뜻 언뜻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오아시스 아닙니까? 예, 신기루 아닙니까? 신기루. 예, 그 신기루와 내 몸뚱아리 다른 거 뭐 있어요? 내가 바라는 모습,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내 눈에 보이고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지금 작동시키고 있는 듯하지만 좀 있으면 사라져 버리잖아. 신기루처럼. 가까이 다가가면 사라져. 그죠? 내 몸뚱아리 가까이 다가가서 살펴보세요. 진짜 있는 것인가? 잠깐 여러 가지가 합쳐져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일 뿐이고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잠깐 있는 것처럼 보일 뿐이 내 업에 의해 가지고 보일 뿐이야. 내 업에 의해서. 신기루라고. 이 헛개비 같은 몸뚱아리가 곧 법신이라고요. 아까 얘기했던 거잖아. 온 우주가 다 법신이야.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laughs> 온 우주가 곧 다 법신이야. 온 우주 속에 있는 내 몸뚱아리는 온 우주하고 달라요, 같아요?
다시 온 <laughs> 우주 속에 온 우주가 곧 법신이다. 온 우주, 이 우주에 있는 내 몸뚱아리는 우주 속에 있죠. 예, 우주 속에 있으면서 우주와 따로 떨어뜨릴 수 있습니까? 따로 존재합니까? 따로 존재하지 않죠. 온 우주 곧 내 몸뚱아리 니 꼴 되죠? 온 우주가 곧 내 몸뚱아리다. 내 몸뚱아리는 곧 온 우주다. 다르지 않아요. 그죠? 예, 마치 태평양에 떨어진 물방울하고 똑같아. 빗방울하고. 자, 그러면 내 몸뚱아리는 법신이에요? 아니에요? 법신이잖아. 환화공신이 곧 법신이로다. 이게 진짜 부처님께서 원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수다원이 상이 있느냐 없느냐, 아나함이 상이 있느냐 없느냐, 뭐 한다고 다 물어보겠어. 어? 상 없는 게 진짜 백이니까 상 없는 그 자리에서는 모든 것이 싹 다 법신이거든. 야보스님이 부처님이 하시고 싶은 말 얼른 먼저 해버린 거예요. 삼위의 성문이 이미 다 때는 벗어났으나 왕래하고 정미로움을 구하는 거에 있어서는 친소가 있도다. 명명한 밝고 밝은 저 사과가 있는 것 같지만 원래는 하나도 그 가라는 것은 있는 것이 아니야. 없어. 근데 그러니 환화공신이 이 몸뚱아리가 곧 바로 법신이로다. 상을 버려버리면, 나라는 상, 따로 있다는 상, 착각을 버려버리면 이 몸뚱아리가 곧 바로 법신이다.